올해 창립 64주년을 맞은 IBK기업은행은 1961년 중소기업은행법에 따라 설립된 이후 국내 유일의 중소기업 전담 정책은행으로서 역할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올해 상반기 IBK기업은행은 중소기업 대출 잔액을 11조 원 넘게 늘리며 시장점유율 24.4%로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고, 순이익도 1조 5,086억 원으로 사상 최대 실적을 달성했습니다. 외환 유가증권 손익에 힘입어 비이자이익도 급증했습니다. IBK기업은행은 AI 기반 업무 자동화, 외국어 실시간 통번역 등 디지털 정책금융에 속도를 내고 있으며 ESG 채권 발행과 중소기업 교육 플랫폼 구축 등 지속 가능 경영도 병행하고 있습니다. 김성태 IBK기업은행장은 글로벌 불확실성과 경기 둔화 속에서도 중소기업 지원 확대를 하반기 최우선 과제로 제시하였으며 비이자 수익 기반 확대, 자산 포트폴리오 다변화, 글로벌 네트워크 확대, 디지털 전환 가속화를 4대 핵심 과제로 강조하였습니다. 한국금융경제신문 김미소 기자입니다.